자, 보세요. 보셨죠?
봤지, 깨지는 거. 그걸 왜 깨고 보느냐. 그래서 손님이 날아주던가 하지.
이렇게 던지면 모든 줄자는 다 깨져나가기 때문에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오늘 이거 다 공짜로 드릴게요. 어때요? 콜 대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안녕하십니까, 툴킹 채널의 구로김사장입니다. 오늘은 공구 중에서도 가장 많이 팔렸고 지금 현재에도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을 한번 소개만 시켜드리겠습니다. 측정할 때 쓰는 도구인데요. 어허, 아, 이런 용도는 아니고요. 제품이나 자재 길이를 재거나 직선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그을 때 사용하는 도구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줄자입니다. 솔리드에서 두 가지로 출시된 형광 줄자이고요. 오 미터 타입 하나, 칠 점 오 미터 타입 하나, 제일 많이 쓰는 두 가지 타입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일반적인 줄자가 아니더라고요. 자, 보세요. 이런 일반적인 줄자는 쭉 빼서 놓으면 다시 들어가잖아요. 네, 또 들어가죠. 아니면 줄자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여 위에 버튼 보이시죠? 이 버튼을 줄자를 당겨서 고정을 하면 이런 식으로 고정시키는 방법이 대부분인데요. 요 놈은 보세요. 자, 안 들어가죠? 보세요. 자, 안 들어가죠? 한 번 더. 자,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들리시죠? 이 줄자는 기어 방식을 채택을 한 최첨단 줄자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원리는 이런 기어 렌치처럼 이렇게 풀렸다가 조일 때 정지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장점이 있을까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줄자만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줄자를 벽면에 걸어서 작업을 하려다 보면, 자, 보이시죠? 그냥 바닥으로 내리꽂잖아요. 그럼 아무래도 뭔가 불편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솔리드 자동 형광 줄자는, 자, 보세요. 이렇게 벽면에 줄자를 걸었을 때 보이시나요? 바로 안 내려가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자동 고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뭔가 좀 편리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 미터 기준 줄자 전체 크기를 보시면 이 솔리드 형광 줄자하고, 자, 일반적인 오 미터 줄자하고, 자, 비교했을 때 보이시나요? 솔리드 형광 줄자가 사이즈가 좀 더 컴팩트해서 괜찮아 보이거든요. 제 손이 조금 작은 편이거든요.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한 손으로 잡았을 때 감기는 맛도 어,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줄자 테이프를 보시면 솔리드 같은 경우는 형광 코팅 타입이고요. 대부분 이렇게 백색 타입인데요. 이게 무슨 차이냐 하면, 자, 이렇게 후레쉬로 줄자 테이프를 동시에 비춰볼게요. 보이시나요? 자, 껐다가 다시 해볼게요. 어떤 느낌인 것 같습니까? 제가 볼 때는 형광색이 밝은 곳에서 측정을 할 때 좀 더 눈에 부담 없이 숫자를 보기가 편안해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가격대가 저렴한 줄자들은 보면 줄자 탭을 쭉 빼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쭉쭉 빼서 끝까지 다 뺐을 때 이게 집어넣으려고 하면 잘 들어가지도 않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 봤죠? 테이프가 그냥 떨어져 나가버렸네요. 이렇게 되면 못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 하지만 솔리드 형광 줄자는 가격도 저렴하지만, 자, 보세요. 얘도 쭉쭉 빼볼게요. 끝까지 다 뺐죠? 이 상태에서 위에 버튼만 눌러주시면 쭉 들어가죠? 자, 쭉쭉 이렇게 다시 잘 말려 들어가 못 쓰는 경우가 없다는 거죠. 아, 그렇다고 일부러 고장 내려고 막 빼지는 마세요.
자, 마지막으로 줄자의 생명이 뭔지 아세요?
솔리드 형광 줄자하고 같은 스펙을 가진 줄자를 한번 이렇게 쭉 빼볼게요. 자, 이렇게 쭉쭉 빼다 보면 쭉쭉, 자, 보이죠? 꺾여버리죠? 한 이 미터 정도에서 꺾이는 모습이에요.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이렇게 쭉 쭉 빼볼게요. 쭉. 어. 아, 요번에도 한 이 미터 정도 언저리 꺾이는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줄자 테이프가 꺾여서 크리 가면 줄자의 생명은 얼마 못 가거든요. 하지만 솔리드 형광 줄자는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자, 쭉 빼볼게요. 자, 쭉쭉. 자, 보이시나요? 이 미터 팔십까지는 안 꺾어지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줄자를 쭉 빼서, 자, 보세요. 쭉 빼서 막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막 돌리죠. 자, 이렇게 되면 여러 군데가 꺾이는 모습이 막 보이시죠? 좀 더 세게 돌려볼게요. 자, 이 정도 됐고요. 줄자를 넣어볼게요. 자, 넣어서 이제 줄자 테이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쭉쭉 보세요. 어때요? 꺾인 자국이 없어 보이죠? 그렇다고 이 부분도 일부러 고장 내려고 이렇게 하지는 마세요. 알겠습니까?
이 정도면 메이저급 줄자하고 비교했을 때 뭐 그닥 큰 차이가 없어 보이거든요. 아, 물론 메이저급 줄자가 비싸니까 더 좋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솔리드 형광 줄자는 가격이 깡패잖아요. 자, 어떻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을까요? 지금 시중에 솔리드 형광 줄자 오 미터 기준 오천구백 원, 칠 점 오 미터 기준 칠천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음, 나쁘지 않은 가격이에요. 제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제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품 구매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빼먹은 게 있죠? 뭘까요? 그렇죠. 공짜로 물건 받아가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솔리드 형광줄자 오 미터 열 개, 칠 점 오 미터 열 개, 총 스무 개를 랜덤으로 스무 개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나눔 이벤트 이메일로 성함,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댓글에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가성비 좋고 쓸만한 공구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Toolking 채널의 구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